어머, 박 여사님이 올해 칠십일 세라고요? 말도 안 돼. 오십 대 중반으로 봤는데. 도대체 비결이 뭐예요? 비결이요? 오늘 제가 그 비밀을 모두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도 이십 년은 젊어 보일 수 있답니다. 우리 주변에는 실제 나이보다 훨씬 젊어 보이는 분들이 계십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하지만 실제로 그렇게 사는 분들의 비결은 뭘까요? 단순히 운이 좋아서? 유전적 요인? 아니면 특별한 방법이 있을까요? 제가 만나본 많은 분들과 최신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또래보다 젊어 보이는 사람들의 공통점 여덟 가지를 찾아냈습니다. 이것만 실천하면 여러분도 이십 년은 더 젊어 보일 수 있어요. 시작하기 전에 영상이 도움이 될 것 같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젊어 보이는 사람들의 특징. 첫 번째 비결은 바로 물입니다. 젊어 보이는 분들은 하루에 물을 최소 일 점 오 리터 이상 마신다고 해요. 우리 몸의 칠십 퍼센트는 물로 이루어져 있어서 충분한 수분 섭취는 피부 탄력 유지에 정말 중요합니다. 아이고, 물 많이 마시면 화장실을 자주 가야 해서 귀찮아요. 이런 말씀 많이 하시는데요. 처음에는 불편할 수 있지만 몸이 적응하면 화장실 가는 횟수도 줄어들어요. 그리고 물을 한 번에 많이 마시기보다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게 좋습니다. 또한 식습관도 정말 중요해요. 젊어 보이는 분들은 대체로 이런 음식을 즐겨 드십니다. 생선, 특히 고등어, 꽁치, 삼치 같은 등 푸른 생선. 다양한 색깔의 채소와 과일, 통곡물, 견과류, 김치, 된장, 요구르트 같은 발효식품. 반면에 이런 음식은 최대한 적게 드세요. 과도한 당분이 들어간 음식, 흰색 음식, 예를 들어 흰쌀밥, 흰 밀가루 음식, 흰설탕 등. 햄과 베이컨 같은 가공육, 튀긴 음식, 과도한 주류. 에이, 나이 들었는데 맛있는 것도 못 먹고 뭐하러 오래 살아요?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지만 중요한 건 절대 먹지 마라가 아니라 줄이자입니다. 가끔 맛있는 것 드시되 평소에는 건강한 식단을 유지하는 게 비결이에요. 물 한 잔을 옆에 두고 조금씩 마시는 습관을 들이면 피부가 촉촉해지고 신진대사도 좋아져요. 어떤 분은 물병에 시간을 표시해두고 그 시간까지 마시는 방법으로 습관을 들이셨다고 해요. 젊어 보이는 사람들의 특징. 두 번째 비결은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젊어 보이는 분들은 대부분 매일 삼십 분 이상 걷거나 수영, 자전거 타기, 요가 같은 운동을 꾸준히 하세요. 아이고, 무릎도 아프고 허리도 아픈데 무슨 운동이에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중요한 건 격렬한 운동이 아니라 꾸준함입니다. 무릎이 아프시면 수중 운동이나 앉아서 하는 스트레칭도 좋아요. 젊어 보이는 분들이 즐겨하는 운동을 소개해 드릴게요. 매일 삼십 분 이상 걷기, 벨리댄스나 사교댄스, 수중 운동이나 수영, 남성분들의 경우 태극권, 가벼운 요가나 스트레칭. 운동하면 근육량이 유지되고 자세가 좋아져서 훨씬 젊어 보여요. 또 얼굴에 혈색이 돌고 정신도 맑아집니다. 칠십오 세 김할머니는 매일 아침 여섯 시에 동네 한 바퀴를 도는데 어찌나 걸음도 빠르고 몸이 날렵한지 이웃들이 모두 육십 대 초반으로 알고 있다고 해요. 중요한 건 본인이 즐거운 운동을 찾아서 꾸준히 하는 것입니다. 젊어 보이는 사람들의 특징. 세 번째 비결은 바로 잘 자는 것입니다. 젊어 보이는 분들은 대부분 밤 열 시에서 열한 시 사이에 잠들어 여덟 시간 정도 숙면을 취하세요. 나이 들면 잠이 안 와요. 새벽 세네 시에 깨서 다시 잠들기 어려워요. 이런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수면의 질을 높이는 방법이 있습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기. 잠들기 두 시간 전에는 스마트폰, 티비 보지 않기. 침실은 어둡고 서늘하게 유지하기. 저녁에는 카페인 피하기.
잠들기 전 따뜻한 우유나 허브차 한 잔 마시기. 칠십팔 세 박 할아버지는 매일 밤 아홉 시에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고 아홉 시 삼십 분에 따뜻한 우유 한 잔을 마신 뒤 열 시에 잠자리에 드신다고 해요. 잠을 잘 자면 피부가 재생되고 성장 호르몬이 분비되어 젊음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젊어 보이는 사람들의 특징. 네 번째 비결은 바로 마음가짐입니다. 젊어 보이는 분들은 대부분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어요. 몸도 아프고 사는 게 힘든데 무슨 긍정적인 생각이에요? 물론 쉽지 않죠. 하지만 작은 것부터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표정이 밝아지고 얼굴에 주름도 덜 생깁니다. 젊어 보이는 분들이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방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매일 감사한 일 세 가지 생각하기. 명상이나 깊은 호흡 연습하기. 좋아하는 취미 활동 즐기기. 웃음 많은 사람들과 어울리기. 부정적인 뉴스 적게 보기. 칠십삼 세 이 여사님은 매일 아침 일어나서 오늘도 건강하게 일어났네. 감사합니다라고 말하는 습관이 있다고 해요. 항상 웃는 얼굴로 지내니 주변 사람들이 오십 대로 알고 있대요. 스트레스는 노화를 촉진하는 주범이에요. 화가 나거나 우울할 때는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것만으로도 도움이 됩니다. 젊어 보이는 사람들의 특징. 다섯 번째 비결은 사람들과의 만남과 사회활동입니다. 젊어 보이는 분들은 대부분 봉사활동이나 동호회 활동을 활발하게 하세요. 나이 들면 친구들도 다 떠나고 만날 사람이 없어요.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새로운 관계를 만드는 건 언제든 가능합니다. 복지관이나 문화센터, 동네 모임에 참여해 보세요. 젊어 보이는 분들이 즐기는 사회 활동들로는 노래교실이나 댄스교실, 봉사활동, 동네 등산 모임이나 걷기 모임, 책 읽기 모임, 요리 배우기 등이 있습니다. 칠십육 세 최 할아버지는 매주 두 번 복지관에서 컴퓨터를 배우고 한 번은 지역 아동센터에서 아이들에게 옛날 이야기를 들려준다고 해요. 항상 배움을 즐기고 나눔을 실천하니 육십 대 초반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사람들과 어울리면 뇌가 활성화되고 새로운 정보도 얻고 웃을 일도 많아져서 젊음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젊어 보이는 사람들의 특징.
여섯 번째 비결은 뇌를 꾸준히 사용하는 것입니다. 젊어 보이는 분들은 대부분 새로운 취미나 기술을 배우는 것을 즐기세요. 나이 들어서 뭘 또 배워요? 머리도 안 돌아가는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시지만 나이가 들수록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게 더 중요합니다. 뇌는 근육과 같아서 사용할수록 건강해져요. 젊어 보이는 분들이 즐기는 뇌 활동으로는 스마트폰 사용법 배우기, 외국어 조금씩 배우기, 악기 연주하기, 바둑, 장기, 퍼즐 게임, 글쓰기나 그림 그리기, 손뜨개 등이 있습니다. 칠십 세 강할머니는 육십 대 초반부터 기타를 배우기 시작해서 지금은 동호회 사람들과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나 합주와 노래를 하고 활발하게 사십니다. 손재주가 많으셔서 손뜨개로 수세미, 손녀 모자 등을 만드시며 하루를 바쁘게 보내신다고 해요. 할머니의 활기차고 생기 있는 표정 때문인지 절대로 칠십 대로 보이지 않으세요. 젊어 보이는 사람들의 특징. 일곱 번째 비결은 바로 바른 자세입니다. 젊어 보이는 분들은 대부분 등을 똑바로 펴고 걸으며 앉을 때도 허리를 바르게 세우세요. 허리도 아프고 무릎도 아픈데 어떻게 바르게 앉아요? 처음에는 어렵지만 작은 습관부터 바꾸면 달라질 수 있어요. 티비 볼 때 등받이에 허리를 붙이고 앉기. 걸을 때 턱을 약간 들고 시선은 전방 십오 도 위로. 스마트폰 볼 때 눈높이로 들어서 보기. 서 있을 때 한쪽 다리에만 체중 실지 않기. 잠자리에서 베개 높이 조절하기. 칠십오 세 오할머니는 매일 아침 거울 앞에서 자세를 확인하는 습관이 있다고 해요. 등이 굽으면 열 살은 더 늙어 보인다며 항상 자세를 바르게 유지하니 오십오 세로 보인다고 합니다. 바른 자세는 호흡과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얼굴에 혈색이 돌게 하며 전체적인 인상을 젊고 활기차게 만듭니다. 젊어 보이는 사람들의 특징. 여덟 번째 비결은 피부 관리입니다. 젊어 보이는 분들은 간단하지만 꾸준한 피부 관리를 하세요. 화장품 많이 바르면 오히려 피부가 안 좋아지지 않나요? 비싼 화장품보다 중요한 건 꾸준함이에요. 젊어 보이는 분들의 피부 관리법으로는 아침 저녁으로 미지근한 물로 세안하기, 보습제 꼭 바르기, 외출 시 자외선 차단제 바르기, 여름에는 모자, 선글라스, 양산 꼭 챙기기. 잠자리에 들기 전 가벼운 마사지. 일주일에 한 번 요구르트, 꿀, 달걀로 천연 팩하기. 칠십칠 세 김할머니는 삼십 년 넘게 외출할 때 양산, 모자와 선글라스를 챙기는 습관이 있다고 해요. 단순하지만 자외선을 피하는 습관 덕분에 피부가 맑고 깨끗해서 오십 대로 보입니다. 자외선은 노화의 가장 큰 적입니다. 선글라스로 눈을 보호함으로 눈의 노화를 막을 수 있습니다. 피부는 우리 몸에서 가장 넓은 기관이에요. 잘 관리하면 전체적인 인상이 훨씬 젊어 보입니다. 영상을 거의 다 보셨는데요. 여기서 끝내기 아쉬워서 특별 보너스 팁을 몇 가지 더 알려드릴게요. 이 부분은 정말 알짜배기 정보니까 끝까지 놓치지 마세요. 젊어 보이는 분들은 옷차림에도 특별한 비결이 있어요. 옷은 단순히 몸을 가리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이미지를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랍니다. 나이 들면 그냥 편한 옷만 입어야지 무슨 패션이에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편안하면서도 세련되게 입는 방법이 있어요. 먼저 색상 선택이 정말 중요합니다. 너무 어두운 색만 입으면 얼굴이 칙칙해 보일 수 있어요. 반대로 너무 원색, 특히 어머님들 빨간색, 파란색 많이 좋아들 하시는데 강렬한 원색은 오히려 얼굴을 더 나이 들어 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 원색 대신 파스텔 톤이나 밝은 색상을 하나라도 포인트로 넣으면 얼굴이 환해 보입니다. 예를 들어 감색 바지에 연한 하늘색 셔츠, 이렇게 입으면 훨씬 젊어 보여요. 체형에 맞는 옷도 중요합니다. 너무 헐렁하거나 너무 꽉 끼는 옷보다는 딱 맞는 옷이 더 세련되고 젊어 보여요. 특히 어깨선이 맞는 옷을 고르면 자세도 좋아 보입니다. 칠십이 세 이 할머니는 깔끔하면서 화려한 스카프 하나를 늘 두르고 다닌다고 해요. 작은 액세서리 하나로 분위기가 확 바뀌어서 주변에서 모두 오십 대 후반으로 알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헤어스타일도 정말 중요해요. 머리를 깔끔하게 정리하는 것만으로도 열 살은 젊어 보일 수 있어요. 저희 아파트 칠십 대 할머니는 부분 가발 등 자연스러운 가발을 쓰고 다니시는데 또래보다 훨씬 더 젊어 보이고 너무 보기가 좋더라고요. 신발도 젊어 보이는데 한몫합니다. 너무 투박한 운동화보다는 깔끔한 워킹화나 로퍼 같은 신발이 단정하고 젊어 보여요. 물론 편안함이 최우선이니 발이 불편하지 않은 신발을 고르세요. 건강한 노년을 위한 영양제 선택도 중요합니다. 요즘은 건강보조식품이나 영양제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 많은데요. 어떤 것을 선택하면 좋을지 고민이시죠? 약국에 가면 영양제가 너무 많아서 뭘 골라야 할지 모르겠어요. 저도 그 마음 이해해요. 너무 많은 정보 속에서 혼란스러울 수 있어요. 젊어 보이는 분들이 주로 챙기는 영양소를 알려드릴게요. 우선 비타민 D와 칼슘은 꼭 챙기세요. 나이가 들면 뼈 건강이 정말 중요한데 햇빛을 충분히 쬐기 어려운 요즘에는 비타민 D가 부족하기 쉬워요. 비타민 D는 칼슘 흡수를 돕기 때문에 두 가지를 함께 섭취하면 좋습니다. 오메가삼 지방산도 정말 중요해요. 등 푸른 생선을 자주 드시거나 피쉬 오일 영양제를 챙기면 심장과 뇌 건강에 도움이 돼요. 특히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피부 톤도 개선되어 젊어 보인답니다. 비타민 B군은 에너지 대사와 신경 건강에 중요해요. 비타민 B가 충분하면 피로감도 줄고 활력이 넘쳐 보여요. 이 외에도 항산화 효과가 있는 비타민 C, E와 피부 건강에 좋은 콜라겐, 장 건강을 위한 프로바이오틱스도 고려해 보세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의사나 약사와 상담 후 자신에게 맞는 영양제를 선택하는 거예요. 모든 사람에게 똑같은 영양제가 좋은 건 아니니까요. 여러분, 실제 나이보다 젊어 보이는 데는 표정 관리도 정말 중요하답니다. 같은 칠십 대라도 표정에 따라 전혀 다르게 보일 수 있어요. 나이 들면 자연스럽게 표정이 굳어지는데 어떻게 관리해요? 맞아요. 나이가 들면 표정근이 약해져서 자연스럽게 표정이 줄어들게 됩니다.
하지만 의식적으로 표정을 관리하는 방법이 있어요. 첫째, 자주 웃으세요. 웃음주름은 나이 들어 보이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매력적으로 보이게 해요. 하루에 적어도 열 번 이상 크게 웃으면 얼굴 근육도 튼튼해지고 심리적으로도 젊어집니다. 둘째, 거울을 보며 표정 연습을 해보세요. 아침에 거울을 보며 미소 짓는 연습, 눈을 크게 뜨는 연습을 하면 표정근이 강화됩니다. 칠십오 세 강 할아버지는 매일 아침 거울 보며 웃는 연습을 한다고 하는데 덕분에 항상 생기 있는 표정으로 육십 대로 보인다고 합니다. 셋째, 얼굴 요가와 마사지도 효과적이에요. 양손으로 관자놀이부터 턱까지 가볍게 쓸어 올리는 마사지를 하루 오 분만 해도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피부 탄력이 유지됩니다. 넷째, 입꼬리는 항상 살짝 올라가 있도록 의식해 보세요. 무표정일 때도 입꼬리가 처지면 우울해 보이고 나이 들어 보이지만 살짝만 올라가 있어도 훨씬 젊고 긍정적으로 보입니다. 다섯째, 눈을 생기 있게 유지하는 것도 중요해요. 눈이 맑고 초롱초롱하면 전체적인 인상이 젊어 보여요. 눈 주변 마사지와 충분한 수분 섭취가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건강한 노화를 위해서는 정기적인 건강검진이 정말 중요합니다. 젊어 보이는 분들은 대부분 자신의 건강 상태를 잘 알고 관리하세요. 최소 육 개월에 한 번은 건강검진을 받으세요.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수치를 정기적으로 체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해야 젊음도 유지할 수 있어요. 시력과 청력도 일 년에 한 번씩은 검사하세요. 안경이나 보청기가 필요하다면 거리낌 없이 사용하세요. 오히려 정확하게 보고 들을 수 있어야 활기차게 생활할 수 있답니다. 여성분들은 골밀도 검사도 정기적으로 받는 것이 좋아요. 골다공증을 예방하면 자세도 바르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치아 건강도 정말 중요해요. 육 개월에 한 번씩 치과 검진을 받으세요. 건강한 치아와 잇몸은 젊어 보이는데 큰 역할을 합니다. 이 모든 건강 관리를 통해 몸 상태가 좋아지면 자연스럽게 젊어 보이게 된답니다.
지금까지 칠십 대인데 오십 대처럼 젊어 보이는 분들의 여덟 가지 비결을 알아보았습니다. 이 모든 비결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꾸준함입니다. 하루아침에 스물 살 젊어지는 마법 같은 방법은 없어요. 작은 습관들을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진짜 비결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 중 단 하나라도 실천하시면 분명 변화가 있을 거예요. 모든 것을 한꺼번에 하려고 하지 마시고 가장 쉬운 것부터 하나씩 도전해 보세요. 여러분도 충분히 또래보다 젊고 건강하게 사실 수 있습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말, 이제 직접 증명해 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만의 젊음 유지 비결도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노후를 응원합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